네, 안녕하세요. 더좋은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오늘 시간은 방탄소년단, 네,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방탄소년단이 멤버가 이제 7분인데, 7분의 어떤 그런 부동산 보유 현황, 네, 이거를 특집으로 해서 이번에 방탄소년단 BTS 특집으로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영상을 몇 개 올리려고 했는데, 이제 자료를 찾고 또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예, 그러지 못한 점, 예, <laughs> 그래서 조금 이제 늦게 영상이 이제 올라가게 됐고요. 방탄소년단이 지난달인가요? 다이너마이트라는 노래로 빌보드에서 이제 1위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한참 이제 방탄소년단 BTS 코인을 탄다. 예, 저희도 BTS 코인을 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laughs> 준비를 하는 바람에, 예, 뒷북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방탄소년단 이제 숙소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차례로 멤버 개개인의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 보유 현황에 대해서, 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숙소와 같이 이제 빅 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용산으로 신사옥으로 이제 옮기게 됐어요. 네, 그 소식까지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먼저 멤버별 부동산 상황부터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 멤버들이 이렇게 이제 7분이 계시는데, 두 분만 지금 안 계세요. 예, 랩몬스터 분하고 정국 씨가, RM은 한 번도 부동산을 산 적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국 씨, 예, 찾아보니까 이제 정국 씨가 최근에 트리마제를 샀다가 이제 매도를 하셨습니다. 한 2년 만인가? 네, 1년 만인가 2년 만에 매도를 하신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이것도 이렇게 순서대로, 예, 이거 지금 나이 순서대로 이렇게 지금 배열을 했는데, 나이 순서대로, 예, 알아보겠습니다. 넘어가 보면, 빅 히트 이제 사옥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게요. 이제 12월 달에 이제 용산 트레이드 센터로 이제 오신다는 뉴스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이렇게 이데일리에서 단독 뉴스를 냈더라고요. 임대료가 4개월 렌트 프리네. 그래서 지금 원래 입주 예정은 5월이었지만 지금 내부 인테리어 등으로 입주 시기가 이제 올해 12월 정도로 늦어졌다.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그건 좀 약간 오반데, 이 용산 트레이드 센터 건물 뒤에 이제 빅히트가 온다는 소식 때문에 그 뒤에 뭐 상권이 카페 거리로 뭐 바뀌고 있다, 뭐 이런 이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임대 기간은 25년까지 5년간 임대를 했고, 뭐 월세를 한 월 17억을 낸다 그래요. 그 건물 전체를 다 이제 빌려서 쓰신다 그러는데, 뒤에 가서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요 건물입니다. 예, 요게 이제 그 용산에 있는 트레이드 센터 건물이에요. 이거 전체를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 이걸 이제 통째 임대를 했습니다. 먼저 이제 건물 개요부터 보면은 여기 용산구 한강로 3가에 있죠. 65-9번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일반 상업적이고, 뭐 특이점은 딱히 없어요. 이제 여기 이제 2019년, 작년 12월 달에 이제 준공이 됐죠. 준공이 됐고 19층까지, 예, 지하는 7층까지입니다. 지하 7층에 이제 지상 19층 건물이죠. 빅히트가 전체를 다 이제 임대를 해서 사용을 이제 한다고 합니다. 예. 뭐 SM이나 YG, JYP에 이어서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최근에 상장도 하면서 이제 크게 부상을 했는데, 지금 다 서로 이제 나눠져 있죠. SM은 강남에, YG는 합정에 새로 신사옥을 만들었죠, 이번에. 그리고 JYP는 청담동에 있다가 이제 성내동으로 가고, 그 다음에 강남에 있던 이제 빅히트는 다시 이제 용산으로 오고, 이런 지금 상황이라 이렇게 대형 기획사들이 이렇게 서로 다 떨어져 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등기부인데요. 등기부를 보면은 여기 용산 트레이드 센터 있죠. 소유자는 그 용산무역센터 주식회사, 용산무역센터라는 곳에서 갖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신탁을 꼈어요. 신탁회사 이제 하나은행에서 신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하나은행으로 돼 있는 거고, 전세권 설정이 돼 있습니다. 전세권 설정이 돼 있는데, 이제 올해 1월에 하셨네요. 네, 올해 1월에. 그리고 이제 아까 뉴스에 보면 5월달로 돼 있죠. 5월달에 근저당 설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세권 설정 이제 1월달에 하고 5월달에 이제 돈을 이제 이 산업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돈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210억.
210억 지금 설정돼 있는데 이거 2.2로 나눠보면 2.2로 나누면 175억입니다. 175억인데 지금 여기 전세금 보면은 171억 4,487만 원, 4,487만 원으로 돼 있는데, 요게 보증금인 것 같아요. 이게 보증금이고, 그 다음에 이제 175억에서 이게 빼면, 나머지로 뭐 인테리어를 하지 않았나. 예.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다. 전체를 아마 다 쓰기 때문에 그 인테리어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예. 그렇고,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빅 히트 엔터테인먼트로 돼 있죠. 예. 빅히트가 2020년 4월 30일까지 돼 있다. 빅 히트 정도면은 이제 그 건물 살 수 있는데 건물 안 사시고 임대를 주셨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지도로 위치를 보면 여기가 이제 한강대교로 이렇게 와서 바로 용산 트레이드 센터가 있습니다. 신축 건물이고 깔끔하게 잘 지었어요. 깔끔하게 잘 지어서 지금 방탄소년단 숙소는 여기 한남더힐에 있다고 지금 그러거든요. 네, 이제 근데 곧 이제 만기가 돼서 여기도 이제 전세로 지금 살고 계시는데 만기가 돼서 아마 각자 이제 생활을 하지 않나 싶어요. 할 거라는 이제 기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몇몇 분은 한남더힐에 집도 있으신데, 그래서 아마 이렇게 오면은 이제 가깝죠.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렇게 강변 분로를 타고 용산 트레이드 센터로. 사실은 이제 여기 한남대교 건너서 원래 논현동에 있었거든요. 논현동에 있었는데 이렇게 건너서 가면 논현동가 가깝죠. 가까운데 이제 앞으로 용산이 이제 떠오르는 지역이다 보니까 일로 옮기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탄소년단 숙소를 한번 봐볼게요. 예, 숙소를 보면 여기 한남더힐에 지금 계시는데 이게 한남더힐 이제 정문입니다. 예, 정문 모습이고, 그래서 개요를 보고 갈게요. 개요를 보면은 2011년도에 지어졌죠. 그리고 최고는 이제 12층 건물. 그 다음에 총 600세대고 32개 동이네요. 예. 세대수는 굉장히 많죠. 600세대니까. 그리고 면적을 보면 이제 작은 평수부터 해서 여기는 원래는 대형 평수입니다. 대형 평수인데 간혹가다 이렇게 87제곱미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원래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죠. 예. 원래는 단국대 부지, 단국대가 있던 자리죠. 단국대 이제 죽전으로 가면서 이거를 이제 그 여기 대우하고 이제 금호산업에서 이제 같이 집을 지어서 이제 판 거죠. 그런데 아직도 이제 분양이 전체가 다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몇몇은 이제 신탁회사에서 갖고 있고, 그다음에 워낙 이제 정재계 인사들과 그 연예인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유명하죠. 예, 굉장히 연예인들 많이 살고, 뭐 한효주 씨, 이영자 씨, 뭐 이승철 씨, 안성기 씨, 그 다음에 방탄소년단이 또 숙소로 전셋집을 얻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졌죠. 다시. 예. 워낙 그냥 방탄소년단 그만큼 잘 나간다라는 건 이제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면적이 26평부터 이제 100평대까지 있습니다. 예, 100평대까지. 이제 다양하죠. 아, 소지섭 씨도 최근에 여기 사셨는데 아직 이사는 안 하셨다 그래요. 예, 한남동에 계시고 아직 이사는 안 하셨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기부를 보게 되면 지금 그 빅히트에서 여기 지금 보시면 한남더힐 돼 있죠. 예, 두 개인데 두 채를 얻으셨어요. 예, 하나는 이제 2층, 하나는 이제 3층 이렇게 얻으셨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2층 얻은 거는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2017년도에 이제 계약했다가 2019년도에 끝났어요. 예, 보시면 빅히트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추측, 다른 뉴스에서 추측하기로 그 방탄소년단 말고 이제 다른 멤버들의 숙소로 잡아줬다. 보시면 전세가 이제 40억이거든요. 네, 전세 40억이고 3층은 45억입니다. 여기를 이제 여기 3층인데 여기를 방탄소년단이 쓰고 있다 그래요. 왜냐면 지금 전세권 설정 날짜가 내년 먼저 5월 말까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방탄소년단 숙소 생활을 하고 있다. 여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로 돼 있죠. 그래서 2019년, 여기 먼저 2년 전에 얻었고, 그 다음에 이제 2019년. 이런 걸로 보니까 지금은 방탄소년단이 여기 지금 숙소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멤버들 중에 두 분이 한남더힐을 사셨어요. 그리고 다른 한 멤버는 그 부모님도 같이, 예, 부모님도 같이 돼 있어서 두 채를 사셨는데 한 채 전세 주시고 한 채를 부모님 명의로 증여해서 주소는 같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숙소 생활 끝나면 이렇게 멤버들이 그 랩몬스터하고 정국 씨 빼고는 지금 다 집을 갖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숙소 생활을 끝내고 각자 생활로 이제 돌아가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숙소 모습인데요. 지금 한남더힐 302 TA 타입. 예. 여기에 이제 살고 계십니다. 이 숙소. 이 구조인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죠. 현관 입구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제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좀 특이한 게 여기 테라스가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테라스 크게 두 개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laughs> 굉장히 좋은 그 집이고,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보통 여기 이렇게 이제 문이 쳐져 있는 데도 있고 안 쳐져 있는 데도 있는데, 그건 이제 개인 취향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다 이렇게 테라스가 조금씩 있습니다. 다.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 화분도 뭐 키우고, 예, 굉장히 그 영상을 보시면 유튜브에 그런 실제 그 촬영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 되고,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있죠. 네, 방 3개, 욕실이 3개입니다. 네, 욕실 3개. 방 셋, 이제 욕실 셋. 그래서 뭐 7분이니까, 네, 7명이니까 뭐 둘, 둘, 셋 이렇게 쓰지 않나 싶어요. 네. 제일 큰 방은 3명이 쓰고 나머지 둘에 이제 둘씩. 그래서 여기 이제 지도를 보게 되면 이제 한남더힐이 이쪽에 있죠. 네, 이쪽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 한강뷰는 안 보입니다. 예, 한강뷰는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가 이제 유엔빌리지인데 여기서 가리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층수가 높은 건물이 아니거든요. 다 뭐 4층, 5층, 그다음 최고가 이제 12층 건물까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뒤에가 이렇게 산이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둘레길이 있더라고요. 네, 둘레길이 또 있어서 그런 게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번에 지어진 나인원 한남입니다. 나인원 한남. 여기도 지금 뭐 지드래곤, 뭐 장윤정 씨 이렇게 산다 그래요. 근데 여기는 나중에 이제 또 기회가 있으면 할 수도 있는데, 여기 특이점은 지금 다 소유권 이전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지금 전세 형태로 먼저 돈을 주고 산 다음에 나중에 소유권 이전을 한다 그래요. 그게 뭐 뉴스로 보니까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고, 지금 신탁 회사가 갖고 있습니다. 여기 나인원 한남은. 그래서 소유권 이전 아직 된 건 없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한남 재개발 구역이 있죠. 그리고 여기가 한남대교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 이제 강남이 있고, 그래서 한남더힐은 우리나라의 가장 좋은 아파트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뭐 보통 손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 그러는데, 한남더힐, 그다음에 갤러리아 포레, 트리마제 이런 식으로. 사실 이제 강남의 집도 워낙 좋아가지고, 근데 강남도 이런 뭐 평수는 되게 크지만 이제 아파트들이 주로 많거든요. 그리고 뭐 갤러리아 포레라든가 이런 한남더힐. 근데 사실 연예인분들은 한남더힐은 괜찮아요. 한남더힐은 뭐 그렇게 세대수가 많아도 층이 낮고 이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부딪힐 일이 별로 없는데, 일반적으로 강남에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 이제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부딪히거든요. 네, 사람들하고 부딪히는데 연예인분들은 그런 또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고급 빌라에 많이 삽니다. 사실 세대수가 좀 적고, 예. 그래서 최근에 뭐 전지현 씨도 이제 이사를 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도 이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예, 올릴 거니까 또 기대해 주시고, 방탄소년단 숙소가 이제 내년 5월에 끝난다. 끝나고 올해 다음 달 12월 달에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용산으로 간다. 그래서 멤버들은 각자 또 개인 숙소를 개인적으로 다 이제 흩어진다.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이겠네요. 예. 그래서 오늘 방탄소년단 숙소까지 알아봤는데, 방탄소년단 아무쪼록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좀 잘 나가는 세계적인 아이돌이잖아요. 예. 지금 그 축구 선수로는 이제 손흥민 씨가 제일 잘 나가고, 또 이제 가요계에서는 이제 방탄소년단이 잘 나가는데, 다이너마이트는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 저도 들어봤는데 참 신나고, 괜히 빌보드에서 1위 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 이제 잘 모르다 보니까 <laughs> 사실 별로 잘 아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신사옥이나 이제 주로 이제 한남 더힐에 대해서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방탄소년단, 예, 앞으로도 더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